네, 안녕하십니까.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 주 이제 두 번째 물건 분석이죠. 며칠 전에는 이제 압구정동에서 있었던 이제 그 낙찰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그 부평구에 있는 삼산 주공 미래 아파트, 미래타운 아파트, 요걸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며칠 전에 이제 그 낙찰이 된 사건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거에 이제 딱 이제 눈을 끄는 이유는 입찰을 한 30명이 했다. 요게 좀 눈을 끄는 사건이어 가지고 뭐 특별히 뭐 논점이 될 만한 얘기는 없지만, 이런 이제 물건도 있더라. 그래서 뭐 2억 2천 감정이고 1억 5천 5백까지 한번 떨어졌는데, 두 번째에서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낙찰이 됐다. 요거. 그래서 이제 사실상 이제 소유자 입장에서는 뭐 아쉬울 거가 특별히 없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끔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것들이 뭐냐면, 가끔 옛날에 뭐 용산 재개발한다, 재건축한다라는 붐이 막 날 때는 인근에 매물이 이제 없어요. 나와 있는 매물이 없다 보니까 경매로 나온 물건에 이제 인근 수요자들까지 몰리게 되면서 많은 그 낙찰가의 상승이 있죠. 그래서 실제로는 오히려 일반 매매로 내놓을 때보다는 경매로 내놓을 때 더 높은 가격에 팔리는 경우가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경매라는 게 딱 어떤 부채가 있어가지고 경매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전략적인 목적에서 이거를 낙찰 경매 쪽으로 유도를 해가지고 실제로 거래가 없는 상황에서 더 높은 가격으로, 아니면 자기가 예상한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딱히 나쁘지 않는 거래가 되는 경우도 은근히 있다라는 점, 이런 것도 이제 경매를 하시다 보면서 관찰하다 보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큰 로스가 없죠. 감정가 2억 2천인데 이제 낙찰이 2억 1천이기 때문에 뭐 손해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물건 개요 면에서 일단 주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평구 삼산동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딱 봐도 요 지도를 봐도 인근의 학교 옆이다 그러면 일단은 아파트가 학교 옆에 있다 그러면은 안정적이다, 좋다, 뭐 전월세 수요라든가 이런 거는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평수는 14평이고요. 14평입니다. 그 다음에 채무자는 2명인데 소유자는 1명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특별한 건 없는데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개요 측면에서 사진 구경.
보면은 뭐 흔한 아파트죠. 흔한 아파트입니다. 나름 그 조금 소형 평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대부분 문 옆에 이런 창이 있는 경우들이 있죠. 이쪽으로 이제 주로 이제 그 옛날에 보면은 이제 도둑들이 나 강도들이 침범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쪽에는 반드시 알루미늄 샤시 같은 걸 해놓는 경우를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고 이 샤시가 여기 있다 그러면 이쪽에 대부분 주방에 있는 경우들이 은근히 있어요. 이렇게 되고요. 뭐 특별히 물건에는 볼 게 없는데 감평서도 읽어볼까요? 감평서를 읽을 때는 이제 항상 저는 어떻게 시키냐면 제일 뒤로 가서 읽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제일 뒤에서 하는 거를 이제 대부분 이제 저는 맥북인데 보통 이렇게 딱 되면은 단축키를 어떻게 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제일 뒤로 간 거 보셨죠? 왼쪽 보세요. 왼쪽 하면 보이시죠? 이렇게 PDF만 바로 갑니다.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탁 클릭하면 되겠죠. <coughs> 그래서 일반적으로 윈도우 노트북이나 윈도우 그 컴퓨터 같은 경우는 단축키를 페이지 다운인가 page end라는 걸 있어요. 그걸로 누르세요. 그 다음에 이제 page up 그러면서 탁탁탁 누르면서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고, 이제 맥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function 해가지고 제일 뒤로 왔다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면은 한 페이지씩 이렇게 방향키죠. 이런 걸 가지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여기 뭐 수수료 청구서 이런 거는 굳이 볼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사진들이 대부분 앞에 그 사진에 있지만 감평서에는 더 많은 사진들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엘베 중심으로 6, 4, 5, 6, 1, 2, 3 이렇게 됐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구조가 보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내부 구조도 이렇게 여기가 식탁이네. 그죠? 여기 침실, 그 다음 거실, 침실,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이네. 그럼 여기가 주방인갑다. 그죠? 확대를 해볼까? 뭐라고 써 있어요? 그렇습니다. 방 2개짜리 이렇게 되고, 이렇게 지도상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부일중학교 옆이고, 뭐 단지 괜찮습니다. 대로변 바로 옆이고 깔끔해요. 깔끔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뭔가는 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요런 거 부천시청 요 지도는 다음이나 네이버 지도에서 보는 게 더 빠르겠죠? 이렇게 뭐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이 물건 사진 받고 감정평가서 받고, 그 다음 뭐 현황조사서 한번 봐볼까? 현황조사서에서 보면은 여기 채무자 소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다. 그래서 본건에 있을 때 소유자와 배우자를 면대한 결과 가족이 점유 중이다 라고 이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거 놓치지 마세요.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첨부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행관들이 외국인이 거주하고 있어도 외국인 체류 확인서라든가 이런 걸 조사를 안 해놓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하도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국내에 들어오니까 임대차 계약도 많이 하다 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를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은 개인이 정보를 떼어서 조사하는 거가 힘들고, 주민등록에 관해서 전입세대 확인서는 우리 주민등록법 시행령에 있어가지고 관련 서류를 떼다 주면은 우리가 이제 열람이 됩니다만은, 외국인에 대한 체류 확인서는 그 관련법에 그런 규정이 또 없어가지고 경매나 공매건에 있어서 외국인이 들어와 있어도 그걸 내가 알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점이 이제 법적으로 조금 미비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자기들이 이제 국가가 이제 떼놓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포인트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은 이제 충분히 봤죠. 물건 개요는, 지도를 한번 봐야 되겠다. 지도를 한번 보시죠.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제 학교가 많아요. 요런데 학교 많으면 일단 좋은 거고, 인근이 전부 다 아파트죠. 그러고 보면은 참 대한민국에는 아파트가 되게 많아요. 정말 많죠, 정말. 네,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런 식의 아파트는 서민들이 거주하는 곳이죠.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한국은 이제 아파트, 너무 아파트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 이해를 못하고 적응하기 힘든 부분들, 뭐 힘들다기보다는 좀 놀랍다. 아, 우리나라랑 좀 다르네. 우리나라의 아파트는 대부분 너무 서민층이 사는데, 대부분 이제 부촌들은 다 보면 단독주택촌으로 형성되어 있죠. 한국도 좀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고급 아파트는 또 엄청나게 또 비싸지만 아파트죠. 그러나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이 아파트라는 거가 어찌됐든 정한 규모 내에서 높이 올라가 살다 보니까 보유 지분도 작고 땅 지분도 작고 하는데 편의성 때문에 가격이 이제 가치가 형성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요런 느낌 딱 봐도 뭐 좋다 뭐 이런 느낌 정도가 있어요. 뭐 이런 공원도 있고 뭐 산책 코스도 있고 활동하기 좋아 보입니다. 딱 봐도 학교 바로 옆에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인천 톨게이트가 있어요. 인천 톨게이트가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경인고속도로죠. 그래서 뭐 특별하게 교통편도 좋고 서울로 즉시 연결되는 것도 좋고, 그렇죠. 여기가 계양, 부천 쭉 따라가면 신월아이씨, 목동까지 이렇게 오고, 이게 이제 제1경인이네요. 제2경인이 요거 같으다. 요거 광명, 요거 요게 보이시죠? 제2경인이 있어요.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데 제2경인이 있고 제1경인이 있어요. 여기 요 밑에가 제2경인, 제2경인. 그 다음에 좀 전에 이제 우리가 보던 게 어디였지? 물건지가 어디였어요? 인천 쪽에. 여기가 제1경인. 다시 한번 볼게요. 요렇게. 여기가 제1경인, 여기가 제2경인. 꽤 머네. 나름 있어요. 그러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2경인을 많이 타고 다녔는데, 이쪽에 이제 제1경인은 이제 신월동, 신정동, 양천구 쪽에서는 제1경인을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무래도 좀 낡긴 낡았어, 이 지역이. 근데 입지면에서 서울로 진입이라든가 이런 교통편이 너무 좋죠. 그래서 이제 교통편도 나쁘지 않고 여러모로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농산물 도매시장도 있네요. 그죠? 이런 거 좋아요. 그래서 가치나 가격은 괜찮겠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권리분석을 한번 보도록 하죠. 권리분석은 여기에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소멸기준 권리를 항상 찾아야 된다 그랬고, 소멸기준 권리는 여기에 있는 선순위 근저당권인 저축은행이 이제 1억 1천 정도가 있어요. 2020년에. 2020년에 이게 지금 1억 1천 정도면은 조금 보시죠. 15년에 1억 7천에 샀는데 2020년, 20년, 21년, 22년 뭐 이때가 이제 부동산이 엄청나게 폭등했던 때 아닙니까? 그랬을 때 이제 9월 11일 같은 날에 이제 거의 2억 원에 해당하는 돈을 빌려줬다. 물론 이제 근저당이다 보니까 120%, 이 당시에는 아마 저축은행이면 130%를 설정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2억이라는 기준으로 해서 130%면은 한 그 어떻게 해야 되나? 1억 5천일 때 1억 5천이면 1억 9천까지 빌려준 거니까 1억 한 5천 임금보다 살짝 더 빌렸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요 밑에 보면은 PH 이래가지고 뭐 14 유동화 해놓고 채권 총액이 2억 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저축은행에서 빌린 돈이 거의 이제 2억 돈이 되는 거죠. 아니면 2억보다 조금 적어도 이자까지 붙어서 청구 금액이 이 금액으로 형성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지금 가격으로는 2억을 빌릴 수가 없죠. 그러나 이 당시의 실거래가를 보면은 거의 3억 3, 4천까지 거래가 된 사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0년, 21년, 22년에 보통 이렇게 3억 3, 4천에 주고 들어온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사놓고 1억 정도가 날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강남 서초처럼 이렇게 쭉 가격이 받쳐주는 데가 아니면, 뭐 송도도 그렇죠. 막 5억이 10억 됐다가 10억이 5억 되고 막 이런 식의 우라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뭐 좋다고 사게 쌀 때 막 샀는데 더 싸게 떨어지는 경우도 은근히 많다는 거. 뭐 아파트라고 해서 100% 안전한 거 아니라는 점. 오히려 낮은 거에 빌라일수록 가격이 빨리 안 떨어지는 점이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요거 권리분석은 당연하게 소유자 점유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유권 됐고, 권리분석 됐고, 뭐 입지 분석은 아까 좀 전에 제1경인과 제2경인의 입지, 그 다음에 신월동까지의 직선거리가 있고, 제1경인과 제2경인은 연결되는 곳이라는 것 아까 도로 지도 보셨는데 제가 지도를 껐지만은 제1경인이 있고 1경이 있고 2경인이 있는데 그 사이를 또 관통하는 고속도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서울 전역으로 이동하기가 너무 좋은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그 입지 분석입니다. 그 다음에 학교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또 공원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있다. 그래서 여기는 어느 정도 가격이 이제 하방 안정성은 존재하는 지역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년, 21년, 22년에 3억 얼마에까지 폭등했을 때 그때 이제 팔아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들은 재미가 있지만 그때 가격으로 사들어온 사람들은 뭐 한 1, 2억, 1억 이상 손해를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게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돈이라는 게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운빨이라는 게 있는 거고, 부동산에 있어서 뭔가 우리가 손해를 안 보려면은 역시 도매시장인 경매에서 살 때는 큰 손해가 없는데 이슈가 돼가지고 뜰 때 한참 높을 때 또 사놓으면은 또 이게 손해가 오는 거죠. 주식 같은 거다. 그래서 부동산의 주식성하고 비슷한 게 뭐가 있냐? 상가, 오피스텔, 아파트. 요 세 종류는 항상 주식 같아. 그래서 주식으로 한참 재미 못 보고 후회만 있을 때는 나 이제 부동산 해야지라고 폼 잡았는데, 그럴 때 또 주식이 조금 오르면 또 사람의 관심이 또 주식으로 후딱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이라는 게 이렇게 결과적으로 버는 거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앞에서 몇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그쪽으로 현혹되는 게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랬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큰 부자는 항상 좀 적고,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밑에 피라미드의 이제 아래층을 구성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보세요. 주식이 계속 안 되면은 누구나 부동산하고 경매하겠죠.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하는데 자기의 운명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경매 좀 관심 가져볼라 할 때 주식이 딱 오르면 또 금세 신경이 꺼진단 말이죠. 그게 팔자라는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현혹하는 거는 사실 있죠. 존재하는 건 분명하고 오른 건 사실이니까 그때 한번 참아서 좀 낮은 지역에 있는 경매를 사는 게 맞고, 또 그 다음에 부동산도 뭐 아파트가 이리 오른다 저리 오른다 할 때, 갭 투자가 어쩐다 저쩐다 할 때, 그때 또 갭 투자에 정신 나가버리면은 그러면서 한 3년에서 5년이 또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왜 사람들이 막 돈 되는 물건들, 돈 되는 그 투자처가 분명히 있지만 그거를 꾸준히 활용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중간에 유혹하는 게 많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죠. 경매는 경부고속도로 같은 거 가지고 중간에 나가는 이제 톨게이트들이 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자꾸 이렇게 유혹이 돼서 고속도로를 끝까지 부산까지 가지 않고 중간에 빠져나오는 새길들이 너무 많다. 이게 원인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이제 부자 마인드 강의에서 제가 해드렸던 부분이고, 요 물건의 이제 그 장점이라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입지가 좋다, 안정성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들어오는 민주당 정권에 의해서 부동산의 폭등의 가격 가능성이 존재한다. 항상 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를 한번 하려고 어제 준비했다 안 했는데, 어쨌든 민주당이 들어오면은 부동산은 오릅니다. 항상 올라요. 뭐 세금을 더 걷기 위해서 공시가격을 올려도 물가가 오르니까 당연히 오를 것이고, 그 다음에 대출을 규제하거나 재건축을 규제하면 규제하기 때문에 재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품귀 현상 때문에 오르고, 어찌됐든 오르는 방향으로 이동을 한다고 봤을 때 지금 이거는 실제로 보면 낙찰 가격 대비해서 재미가 없어요. 없는 정도가 아니고 많이 없어요, 재미가. 그래서 이 물건이 미래를 갖고 있으면서 오르는 거를 기대할 수는 있겠지만은, 기대할 수도 있어요. 옛날에 이제 3억대까지 갔으니까, 아, 내가 이번에 사면 또 3억 되면 좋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요 가격은요, 최근에 이제 실거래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한 2억 2천 안쪽 저짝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가 지금 보면은 재미는 없죠. 뭐 30명이 입찰할 정도로 뭐 대단한 호재가 있나? 호재는 없습니다. 지금 있었던 아까 지구단위 계획구역 같은 경우는 이미 2000년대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의해서 학교도 들어오고 이 아파트가 생긴 거예요. 이미. 그래서 요거에 이제 그 소유권 보존 등기가 여기다. 소유권 보존 등기일이 2000년이란 말이에요. 이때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25년 됐으니까 요거를 뭐 25년, 30년 됐으니까 재건축 얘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은 요즘에 좀 30년 미만이면 좀 약하죠. 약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진행되는 뭐가 있으면 몰라도 지금 진행되는 게 특별히 없는 걸로 조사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큰 재미가 별로 없는데 경쟁이 된 이유는 뭘까? 그럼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거가 아닐까, 기대 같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히 가치, 이런 정도까지 가치가 있을까 싶고, 공시가격 자체가 아마 1억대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건이. 아까 제가 조사 여기 있었나? 공시가격 자체가 이게 49제곱이거든요. 이번에 5월 달에 이제 거래됐던 거. 그 보면 2억 500, 2억 2,300, 뭐 이런 상태입니다. 2억 3천, 2억 1,500, 4월 달 뭐 이렇게. 그랬기 때문에 지금 2억 1,800인가 뭐 여기서 샀을 때가 과연 뭐 재미가 있겠냐? 그럼 재미는 별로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공시가격 자체도 좀 낮아가지고 뭐 전세로 빼는 것도 좀 약하고, 그죠? 2억 1,100에 살만한 물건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실거주 하시는 분은 사도 됩니다. 거래 물건이 나온 게 없을 때 내가 실거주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사야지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겠죠. 근데 그렇죠. 끝자리가 막 이렇게 처절하게 달린 거 보면은 뭔가 강한 욕구가 느껴지죠. 그래서 특별하게 장점이라면은 그냥 미래성을 보고 옛날의 추억을 떠올릴 수 있겠다 정도, 뭐 그게 뭐 장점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이제 입지 자체가 좋으니까 아, 그래 나 요거에 살래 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그런데 이제 단점이라고 보면은 이제 차익면에서 경매를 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아쉽다라고 느껴지고요. 만약에 실거주라고 본다면은 대출이 이제 한 뭐 80%까지 나올 수도 있겠죠. 개인에 따라서는. 그랬을 때는 뭐 1억 6천 정도가 대출이라고 봤을 때 한 뭐 5%가 그거라고 봤을 때, 그죠? 1억 6천에 5%면은 한 800, 그죠? 그러면 1년에 월 70만 원씩, 그럼 관리비랑 뭐랑 하면 한 100만 원씩 나가는 입장이 될 수도 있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뭐 그렇다고 전세로 빼기에는 전세 가격 자체가 낮아서 좀 힘들 것이고, 그래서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지만 그게 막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30명이 붙었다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단점도 되고 장점도 되고, 특별한 어떤 장단점이 갈리는 물건은 아니다. 그냥 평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조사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 물건에 당연하게 시세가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최근에 개발 이슈 같은 게 있느냐. 항상 개발 이슈는 항상 물건을 물어볼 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개발 이슈 조사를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 그 물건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항상 질문할 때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조사 포인트. 그래서 시세를 알아볼 때는 개발 호재가 있냐 없냐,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거래 시세가 얼마냐, 그 다음에 전세가 얼마냐, 월세가 얼마냐, 이런 건 뭐 너무 당연한 게 조사 포인트고, 이슈가 된다면은 딱 하나는 그거네. 그 뭐 대출이 얼마까지 나온다도 있고, 근데 연체 관리비는 없어요. 아까 보니까 관리비 체납 없다고 여기서 자기들이 조사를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특별하게 조사할 것도 없고, 권리관계도 조사할 것도 없고, 그냥 하면 되는데, 그게 이제 시세 하나 딸랑 조사하는 거고, 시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미래성이 어떠냐는 개발과 관련된 거니까 그거와 관련해 조사하는 게 맞겠다. 이 정도. 그 다음에 얼마나 희귀한 물건인가, 요즘에 물건이 나와 있는 게 있는가 없는가, 이 정도인데, 뭐 그다지 딱 잘 샀다고 보기는 어려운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사 포인트도 어렵지도 않고, 총평으로 본다면은 그냥 쏘쏘한데, 실거주 한다면 예 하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옆에 이제 학군이 있으니까 거기에 애 때문에라도 학교를 내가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은 어디 가서 전세하는 것보다 애를 한 3, 4년 산다고 봤을 때 하나 갖고 있는 게 좋겠네. 그 다음에 뭐 그 정도? 그 정도로 보여지는데요. 그 정도 외에는 도대체 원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뭐 개발이든 뭐든 어떤 게 있으면은 언론이든 뭐에 검색이 좀 될 건데 그런 것도 없고, 물론 이제 부동산에 전화를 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물건을 가지고 저는 이 서류만 가지고 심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시면은 인근에 전화를 해가지고 도대체 어떤 개발의 호재가 있길래 이러냐, 그리고 물건을 한번 내놔 보세요. 그래서 내놨을 때 얼마까지 팔아줄 수 있냐라고 물어보십시오. 그러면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